요한복음 사 장. 그러므로 예수께서 요한보다 더 많이 제자를 삼고 침례를 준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것을 주께서 아시고, 예수께서 친히 침례를 주신 것이 아니고 그의 제자들이 준 것이지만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시니라. 그런데 주께서는 사마리아를 거쳐 가셔야만 하였더라. 그리하여 주께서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수칼이라 하는 사마리아의 한 성읍에 오셨는데 거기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여행으로 피곤하심으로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셨는데 때는 제육 시쯤이더라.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는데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실 물을 좀 달라고 하시더라. 이는 그의 제자들이 음식을 사기 위하여 성읍으로 갔음이라. 그때 사마리아 여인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유대인인 당신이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마실 물을 달라고 하시나이까? 라고 하니 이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과는 교제가 없기 때문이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마실 물을 좀 달라고 너에게 말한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고 하시니 그 여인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당신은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그 생수를 얻겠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그와 그의 자손들과 가축들이 여기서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위대하시나이까? 라고 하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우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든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에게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솟아오르는 샘물이 되리라 고 하시니라. 그 여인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 물을 나에게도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여기에 물을 기르러 오지도 않도록 하옵소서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서 네 남편을 불러 이리로 오라 고 하시더라.
그 여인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에게는 남편이 없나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남편이 없나이다 라고 말한 네 말이 옳도다. 너에게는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으며 또 지금 있는 자도 너희 남편이 아니므로 네가 이 점에 관하여 참말을 하였도다 라고 하시니 그 여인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당신이 선지자이신 것을 내가 아나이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경배를 드렸는데 당신들은 경배드려야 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말하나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여인아, 나를 믿으라. 너희가 이 산에서나 예루살렘에서도 아버지께 경배하지 않을 그때가 오리라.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경배하고 우리는 우리가 경배하는 것을 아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라. 그러나 참된 경배자들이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경배드릴 때가 오나니 바로 지금이라. 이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경배드리는 그런 자들을 찾으심이니라. 하나님은 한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드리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경배드려야만 하리라 고 하시니라. 그 여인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나는 그리스도라 하는 메시아가 오실 줄을 아나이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일들을 말씀해 주실 것이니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니라 고 하시더라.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주께서 그 여인과 말씀하고 계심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혹은 어찌하여 그 여인과 말씀하시나이까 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 그러자 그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성읍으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와서 내가 행한 모든 일들을 나에게 말한 그 사람을 보라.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닌가 라고 하니 그때 사람들이 성읍에서 나와 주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주께 간청하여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드소서 라고 하더라. 그러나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음식이 있느니라 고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누가 주께 드실 것을 가져다 드렸는가 라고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의 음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라.
너희가 아직도 넉 달이 있어야 추수할 때가 된다고 말하지 아니하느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이는 곡식이 추수하도록 이미 하얗게 되었음이라. 또 거두는 사람은 삯을 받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느니라. 이는 뿌리는 사람과 거두는 사람이 다 함께 즐거워하려 함이라. 이렇듯 한 사람은 심고 한 사람은 거둔다는 그 말이 옳도다. 나는 너희가 일하지 않은 것을 거두게 하려고 너희를 보내었노라. 일은 다른 사람이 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수고에 참여하였느니라 하시더라. 그 성읍의 많은 사마리아인들이 그 여인의 말로 인하여 주를 믿었으니 그녀가 증거하기를 그분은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씀하셨다고 함이더라. 그때 사마리아인들이 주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무시기를 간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머무시더라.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믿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지니 사람들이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는 너희 말 때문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들어서 이분이 참으로 그리스도 곧 세상의 구주이심을 알았기 때문이라고 하더라. 이틀 후에 주께서 그곳을 떠나 갈릴리로 가시니라. 예수께서 친히 증거하시기를 선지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하느니라 고 하시니라. 그때 주께서 갈릴리에 오시니 갈릴리 사람들이 주를 영접하더라. 이는 명절 때 그들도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가서 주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보았기 때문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의 카나에 오시니 그곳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더라. 그곳에는 어떤 귀족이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카퍼나움에서 병이 들었더라. 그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셨다는 말을 듣고 주께로 가서 간청하기를 주께서 내려오셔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니 이는 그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이더라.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지 아니하고는 전혀 믿지 아니하리라 고 하시더라. 그 귀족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내 어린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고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자기 길을 가니라.
그가 내려가고 있을 때 그의 종들이 그를 만나 소식을 전하여 말하기를 주인님, 아들이 살아났나이다 라고 하니 그가 몇 시쯤에 그 아이가 나았느냐고 물으니 그들이 어제 제칠 시에 열이 떨어졌나이다 라고 말하더라. 그러므로 그 아버지는 그 시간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너희 아들이 살아났다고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그 자신과 온 집안이 믿으니라. 이것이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기적이라. 하루 한 장 요한복음 요한복음 사 장. 사람들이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는 네 말 때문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들어서 이분이 참으로 그리스도 곧 세상의 구주이심을 알았기 때문이라 고 하더라. 요한복음 사 장 사십이 절. 넉 달이 되어야 추수 때라고 하니 아마도 여름 전 늦봄쯤이었을 겁니다. 정오의 태양은 이글거렸고 아무도 나오지 않은 우물가에 한 여인이 나옵니다. 다섯 남편이 있었으나 한 명도 제대로 된 남편이 아닌 상태. 이것만으로도 그 여인의 도덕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죄인이었던 그 여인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이 시간에 나왔겠지만 예수님의 눈은 미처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루어진 주님과의 만남, 그 만남이 여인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짧은 시간 예수님은 여인의 깊은 것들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리고 여인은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되지요. 그녀는 곧바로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갑니다. 그렇게도 피하고 싶었던 사람들의 시선이었겠지만 더 이상 그런 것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고 외칩니다. 그 여인의 변화도 변화지만 사람들의 반응이 더 놀랍습니다. 일개 무가치한 여인의 말을 듣고 우물가에 계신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사람들을 설득시킬 만한 언변이 그녀에게 있었던 것일까요? 글쎄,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타락한 여인이 변화받은 모습을 보이니 사람들이 감동했을까요? 글쎄, 감동받기에는 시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보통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 말하는 사람에 따라 전달력이 달라지기 마련인데 그렇게 보면 하찮은 여인이 하는 말에 이렇게 반응한다는 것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런데 반응을 합니다. 그 말을 듣고 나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만약 그녀가 다른 말을 했으면 사람들이 듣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전한 것은 단 하나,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안드레도 베드로에게, 빌립도 나다나엘에게 동일한 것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님이 구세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 그 사실을 믿은 사람들은 모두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그리스도이신 예수, 바로 그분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그 여인은 사라지고 그리스도만이 부각되었습니다. 그 여인의 상태가 어떻든 그건 상관이 없었습니다. 어차피 구원은 그 여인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것이니까요. 복음의 능력은 이런 것입니다. 가장 연약한 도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고백을 했습니다. 그 여인의 말을 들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서 믿게 되었다고 말입니다. 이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같은 연약한 사람도, 나 같은 추한 죄인도, 나 같은 언변이 부족한 사람도 그분의 도구로 사용하시는데 가리지 않으십니다. 어차피 복음은 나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교리를 깊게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이 구주라는 것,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전하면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 전하는 게 복음입니다. 구원은 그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그때부터 그분이 역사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 군중들에게 말씀하신 주님, 나에게 말씀하신 주님, 주님은 지금도 죄인들에게 말씀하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사마리아 여인이 돼야 할 차례입니다.